비가 오는 아침입니다. 어, 비가 오는 날에는 아침에 걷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오늘 아침 요양은 수영을 대체하려고 해요. 근데 주말인데 오늘 공사장이야. 야, 난 이거 처음 봤네.
Deep within, here we go. But somehow I'm caught in the middle. Is this the end before we've even begun?
이 김종국 씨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. 먹는 것까지가 운동이다. 같은 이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충분히 공감하는 내용입니다. 굉장한 맛이었다. 굉장한 맛의 라면을 먹었지만 아직까지도 해가 떨어지지 않고 있다. 요즘 들어 새삼스레 느끼는 거지만 하루는 정말 긴 것 같다. 그럼 난 이제 뭐하지? 굉장한 하루였다. 작은 것에도 굉장함을 느낄 수 있고 당장 다가올 내일이 전혀 궁금하지 않다는 것이 백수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다. 마음이 편치 않아 오늘은 열다섯 시간밖에 자지 못했다. 오늘은 편히 잘 수 있게 드론을 날리러 좀 나가봐야 되겠다. 지도에서 비행이 가능한 곳까지 오늘은 이동을 해서 날려볼 생각이에요. 어떻게든 날릴 거예요, 오늘은. 비행 금지 구역을 넘어 오늘은 저 끝자락 저곳까지 가볼 예정이다. 아, 이거 날이 좀 이상한데? 여지없이 비가 함께했다. 이대로 가는 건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서 잠깐 비 좀 피했다가 다시 비 그치면 다시 나올 거예요. 처음 가봤지만 굉장히 만족했던 곳이었다. 어우, 뭔가 몰은 되게 조그만데 이쁘네요. 비가 더 오네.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 그렇게 난 이곳에서 이런저런 사람들 구경하며 비가 그치길 두 시간 정도 기다렸지만 비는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.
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지금 이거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해서 일단 밥부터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바나풀이라는 식당에 왔고요. Stress cannot access. 그 타이를 먹으면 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없다. 뭐 제가 지금 영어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뭐 아님 말고요. 내가 이게 파스타라 그래서 그 면발 있는 그건 줄 알았는데 잘못 시켰어요 이거. 아. 바나풀 이게 제가 일단 다 먹기는 했는데 어, 제가 이해하기는 조금 그 힘든 부분이 있지 않... 어? 비가 그쳤다? 어? 가야 되겠어요. 바람이 좀 세긴 한데 자, 또 보자.
I know I'm floating on this dream, but soon comes morning. For now I'll embrace our wondrous sea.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, falling stars, but still I see you, sweet escape, a lovely start, but letting go's the hardest part. Swimming in this deep, deep blue.
보셨나요? 네? 이 스무스함 이게, 아, 이게 저만 아는 건가 이게? 아 근데 기가 막히네. 근데 이제 더는 못 날릴 것 같아요. 지금 계속 비가 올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만 집에 가보겠습니다. 불량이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아무 걱정이 없어요. 아무 걱정 없이 발 뻗고 잘 수 있다는 거. 여튼 어쨌든 간에 오늘도 잔잔한 하루를 보낸 나는 편안한 마음으로 두 발 뻗고 잠자리에 들 수 있었다.
Stars, a lovely start. Swimming in this deep, deep blue.